3, 2, 1. D. 야, 빨간 거 보인다. 봤어, 봤어. 대군주하고 D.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그럼 연못 다 하면 되지.
광물이 모자랍니다.
그러면 D. 또 SD.
광물이 모자랍니다.
너도 이쪽 가 있어. 이제 가스를 해볼까? 가스, 가스. 물고 갔다가 오면은 들어가기. 어? 연못 다 됐네? 여왕. 가고, 가고, 너도 일로 가고. 지금 갖다 놓은 친구들 이쪽으로. 왜 여기 두 명이야? 아, 한 명 했는데? 이상하다. 대군주 하나랑 집을 먼저 짓는 게 좋다고? 집? 일로 와봐. 그러면 그냥 확 집부터 지어버려? 아무것도 없는데? 확 그냥? 여왕도 한 명 더 모시고? 이게 낫나? 일로 모이세요. 이쪽으로. 대군주 하나랑 일꾼. 집이 두 채라 일꾼이 더 많이 필요하겠네.
에너지가
에너지! 너 일로 가라. 여기 또 태어나니까. 2층으로 올려, 올려.
점막이야 뭐. 알아서 생길 텐데. 점막을 여기다 깔아볼까? 근데 그것도 점막이 있어야 점막을 깔지. 지금? 이렇게? 걸음이 너무 느려갖고. 여기가 이제 이어지겠다. 애벌레. 대군주 필요하고. 어? 테란 왔다. 구경하고 가나봐. 방 보고 가는 거야? 방 내놓지도 않았는데? 3명 이쪽으로, 1명 더. 여기 너무 포화돼 있는데? 됐어 이제. 아, 히드라를 하고, 아니다. 새! 둥지를 해버릴까? 땅에 너무 아무것도 없으면은 하늘에 있는 것들은 좀 비싼데. 어? 잠깐! 돈이 많이 생겼네? 어? 대군줄 너무 많이 했다. 이게 몇 마리야? 둘, 넷, 여섯, 여덟 명? 아, 그거 뭐 200마리 되는 건 아니니까. 그래. 어쩔 수 없지. <laughs> 아이, 누르다가 확 눌러져갖고. 아, 징그러! 저거 오랜만에 징그럽네.
저거 처음엔 징그러웠는데 별로 나중에는 되게 귀여운데? 되게 귀여워졌지. 감염구덩이가 있어야죠. 감염구덩이
있습니다.
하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고? 진짜로? 어떡해! 아, 지금 돈 모으느라고 아무것도 없는데. 아, 안 돼. 이사 가야 돼. 여기서 못 살아. 빨리 와.
기지가
못 싸워. 너무 많단 말이야. 도망가야 된다고. 일로 이사 와. 빨리 도망와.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돈이 있으니까 우리 집 부시라고 그냥 냅두고 그 시간에
아군이 있습니다.
아유 몰라. 병력 빨리 만들어.
있습니다.
너 어디 가니? 아, 일로 오는구나. 그래 그래. 뭐야 이건 뭐야?
지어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희는 지금 살아온 애들이 얘가 끝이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많이 왔네.
아군이
그러면은 너네는 저기로 도망가. 그렇지. 잘 도망가. 빨리 이게 태어나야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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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군이
근데 여기 전갈이 꿈틀댄다. 지금 연못이 없어서 안 되는 거지? 연못을 하고. 아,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되는 전투하는 유닛이 없구나. 아, 그래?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400원 이거 사실 금방 쓰는데. 에이, 이거 일꾼 만들고 아! 망했다! 비행선으로 바로 둥지 튼 게 잘못인 것 같아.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 항복! 아, 뭐야!
아, 떨어졌어! 아, 집 지었으면 바로 그냥 유닛으로 갔어야 되는데. 거기서 무슨 증축을 하겠다고. 으이씨. 일로와. 가로등 설치하게. 이쪽에. 넓게 넓게 하고, 가스실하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빨리 태어나, 빨리 태어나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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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어나라. 너네 왜 일을 안 하니? 어머나 어머나. 무슨 일이야? 갑자기 파업하기 있어? 니네 이럴 수 있어. 주인 잘못 만났다고 지금 니네 파업하는 거야 지금? 가스. 빨리 태어나라. 빨리 빨리. 병영해야지. 병영이 아니라 관문. 그거나 그거나. 재련소가 150원이지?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어? 여기는 왜 한 명 안 들어가냐? 내가 안 넣었나? 인공하고 가로등하고 여기는 됐고 집 지어야겠다. BN. 너네 이제 일로 가는 거야. 태어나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가스하고 가스. 수정이. 칙! 관문 연구 안 할래. 그냥 태어나라고 해야겠다. 너희는 일로. 그리고 너희는 일로. 다음 거는 비행장. 그리고 비행장까지 하고 그냥 여기 가 있어. 추적이랑 추적이 하나 더. 왔다 비행. 공허가 좋은 거 같고 불사조가 조금 애매한데. 예언자는 좋은 거 같지가 않아. 에이, 그냥 공허 할래.
군광핵 가동.
그러면은 이제
나 여기 어둠 속에
공허 업그레이드 하는 거 이거 해야겠다. 이것도 할까? 지상 방어? 지상 공격? 이것도 할까?
여기 어둠 속에
이러다 다 하겠는데. 여기 있어봐봐.
적과 마주쳤다.
아직 뭐야? 왔어? 저리 가! 가!
여기 어둠 속에
가라고! 가라가! <laughs> 야! <laughs> 아, 근데 공허가 다 죽었네? 아, 지금 웃을 때가 아니구나. <laughs> 아니, 이게 뭐야? 다 밀렸어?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못 난 이쪽에 써야 되는데 이쪽인데 잘못 쌌는데.
어둠 속에 있다.
두 마리?
원하는 바를 말하라.
두 마리, 여긴 네 마리인데? 네 마리야. 아이고, 큰일 났네. 또 오랜만에 광자랑 불러야겠는데?
테라발쿠라.
광자 안 불렀더니 아주. 아, 집 부서지겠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데리고 와.
암나크 복수하리라.
아, 여기 또 태어났구나. 이길 수 있겠다.
업그레이드.
그래도 이거 안 부셔졌네. 이게 뭐 에너지 채우는 거라고? 집에선 안 되고. 집에선 안 돼. 유닛 에너지라 그랬어.
현재.
에이. 광전사랑. 이거 지상 공중 다 되는 거잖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폭풍. 이거 해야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장거리에서 공격합니다. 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는 그냥 에이, 괜히 지었나봐.
델람의 영광을.
구조물에 40의 피해를 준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거 할래. 아, 이것도 해야겠다. 아까 밑에 내려간 친구. 비행장. 한 4대 정도 할까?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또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 방어를 좀 하고 있자. 휴게소랑 섞어가지고. 그래, 이 정도만 하고. 너는, 아이고, 여기 다 죽었나 보네.
공격 준비 완료.
이쪽은 괜찮지?
업그레이드 완료.
그러면 얘네가 4대. 컨트롤 1 하고 T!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T로 폭풍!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가로등 좀 깔아야겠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근데 가스가 많이 드나 보다.
에너지 매트릭스.
175? 그렇게 많이 드는 거 아니야? 이거는 건들지 못하겠어. 너무 비싸.
업그레이드 완료.
150원, 175. 뭐 비슷한데?
내 분노를 이끌어다오.
아, 둘 다 되게 좋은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떤 적도 두렵지 않아.
어? 왔다!
광맥이 내 목숨을 아유해.
약간 뒤로 와. 약간 뒤로 빠지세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폭풍함 태어날 가스가 모자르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러면 광전사로 대충 때워. 요 하나 관문 있는 거는
에너지 매트릭스 가동.
역시 폭풍함이
연구 완료.
장거리 슛이라 다 죽였어요. 멋있는데? 폭풍 짱 멋있는데?
렌즈
이 정도면 가도 되겠는데? 가보자! 이쪽에 있겠지. 그러면 한 이쯤 몰려있지 않을까? 여기다 A 찍어놓고
에너지 매트릭스 가동.
광전사로 대충 때우고 여기 있다! 다 잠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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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봐. 한 마리 왔다. 한 마리. 몇 마리 안 왔어. 하나씩 죽어가고 있어. 이 날아다니는 날파리 뭐야?
내 분노를 이끌어다오.
날파리. 아, 내가 여기 하나 있구나. 내 거네 그러면. 하나씩 깨지는 것 같은데. 1 T T다 T. 가스가 없대요. 폭풍함 짱! 약간 공속이 느리구나. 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멋있긴 얘가 더 멋있는데. 이 성능은 폭풍이 좋은 것 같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내 분노를 이끌어다오.
유닛이 별로 없네. 항복하겠는데? 분위기가? T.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게 건축물에 더 세다고?